노후 걱정 아직도 불안하신가요? 통장 잔고는 그대로인데 물가는 치솟는 시대. 이 연금으로 과연 든든한 노후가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MS금융 온라인 연구소의 대표 이민수입니다. 지금 여기 현재 기준금리 2% 시대에 연달리 7에서 8%를 최저 보증해주는 연금보험이 있다면 어떠십니까? 정말 이렇게까지 해준다고 아마 이러한 물음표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그 모든 의심과 궁금증을 팩트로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를 위한 연금을 대비하고 싶어 하지만 과거 낮은 이율이나 변동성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망설였을 겁니다. 그러나 현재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강력한 대안이 등장했죠. 바로 최저보증 연금보험입니다. 최저보증이란 보험사가 여러분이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 최소한 이 정도 이율은 무조건 보장해 주겠다라고 약속하는 구조입니다. 즉, 아무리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고 시장금리가 떨어져도 보험사가 약관에서 명시한 이 확정적인 이율로 여러분의 연금액을 보장해준다는 의미인 거죠. 현재 한국의 기준금리가 2%인 상황에서 연달리 7에서 8%라는 고금리 이율은 최저보증해주는 상품들 메리트를 갖게 됩니다. 이는 제가 임의로 말씀드리는 수치가 아니라요, 보험약관이랑 청약서 모두 확정적인 이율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더 나아가 만약 연금을 수령하기 전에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사망하거나 연금을 받고 있는 도중에 사망하더라도 최저사망 적립액이라는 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내가 못 받은 원금, 그동안 쌓인 이자에서 사랑하는 가족에게라도 남겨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금을 넘어선 상속의 가치까지 포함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예금자 보호 적용입니다. 이 보험이라는 게 과연 안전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난 9월 1일부로 예금자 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상향이 되었죠. 그래서 금융상품의 안정성에 대한 관심이 더 커졌습니다. 오늘 MS금융 온라인 연구소가 소개해드리는 최저보증 연금보험은요, 바로 이 예금자 보호가 적용됩니다. 즉, 여러분이 납입한 원금과 최저보증 이율이 적용된 연금 기준 금액과 최저사망 적립액까지 법적으로 최대 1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다는 의미죠. 이는 단순히 수익률만 쫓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나의 자산까지 안정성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세 번째는 비과세 적용과 건강보험료에 대한 부분입니다. 노후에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세금이랑 건강보험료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모은 돈이 세금으로 줄어든다거나 연금 수령액 때문에 건강보험료가 크게 오를까봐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최저보증 연금보험은요, 다른 연금 상품들과 달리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면 연금 수령 시에 세금을 면제받을 수가 있어요. 또한 이 연금은 소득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에 노후의 건강보험료가 오를 걱정까지 덜어줍니다. 두 번째는 필수 확인 사항입니다. 최저보증 연금보험의 놀라운 장점들은 들어보셨죠? 근데 이제는 이 상품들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필수 확인 사항들을 팩트 체크해 볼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지급률이에요. 연금보험에서 지급률이란 연금 개시 시점까지 최저보증 이율로 쌓인 원금이랑 또 이자가 있겠죠. 그래서 매년 얼마씩 나눠줄지 결정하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연금 개시 직전까지 쌓인 총 연금 기준 금액이 2억 원이에요. 이 연금 기준 금액은 원금 플러스 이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2억 원에서 지급률이 5%라고 하면 2억 원의 5%인 1천만 원이 연금액으로 산출되는 개념인 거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표면적인 최저보증 이율만을 보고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는 연달리 7% 상품이고 또 어떤 회사는 연달리 8%의 상품을 연금액을 산출하고 했을 때 당연히 8%의 상품이 더 높을 것 같죠. 하지만 실제로는 준비하시는 분의 연령, 성별, 연금 개시 나이 시점, 그 다음에 이 최저보증 연금에 대한 이율을 어느 정도까지 적용을 시켜주는지, 또 지급률은 어느 정도로 주는지, 이 기준에 따라서 오히려 연달리 7%의 상품의 연금액이 더 높게 산출되기도 합니다. 좀 쉽게 비유하면 피자라고 저는 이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무리 이렇게 큰 피자가 있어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눠 먹으면 실질적으로 내가 먹는 양은 정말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중간 크기 사이즈의 피자를 뭐 한 명, 두 명 이렇게 소수만 먹으면 오히려 아까 큰 피자를 여러 명이 먹는 것보다 한 명 한 명이 먹는 양은 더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연금 상품의 지급률은 이처럼 전체 연금액보다는 내가 실제로 매년 받는 연금액의 몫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다음은 정말 중요해요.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사업비의 진실이에요. 상담을 하다 보면 연금보험은 사업비 차감이 너무 많던데? 아니, 추가 납입은 사업비를 덜 떼겠다던데 최저보증 연금도 그렇게 가야 되나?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저희 MS금융 온라인 연구소는 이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최저보증 연금보험은 사업비가 없다, 이런 이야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가입하신 최저보증 연금보험을 정상적으로 유지했을 때 우리가 연금을 수령받잖아요. 그럼 연금 개시 시점에 처음 가입할 때 계산했었던 원금, 납입한 원금, 그리고 최저보증 이율로 쌓인 이자, 이 두 가지의 합산 금액이 1원 한 푼 빠지지 않고 연금액이 산출됩니다. 연금 개시 시점까지 보험사는 사업비를 공제해서 운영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연금 개시 시점에는 연금액을 산출하는 연금 기준 금액은요, 네이버 계산기로도 정확히 납부한 총 원금과 약관에 명시된 최저보증 이율만으로 기준으로 계산이 되고요. 사업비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중도 해지 시에는요, 사업비를 차감합니다.
해지환급금에서 사업비가 차감되고 지급되기 때문에 이 해지환급금은 최저보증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중간에 해지를 단 한 번이라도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단호하게 가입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과거 다른 연금 상품들은 기존 보험료에서 사업비가 많이 차감되니까 이 사업비를 덜 떼기 위해서 혹은 안 떼는 추가 납입이 유리하다는 인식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최저보증 연금보험은 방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상적으로 유지했을 때 연금 기준 금액이 낮아지거나 사업비가 오히려 빠지는 금액 없이 정확히 계산이 됩니다. 따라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장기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금액으로 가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상품은 추가 납입을 특별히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비과세 한도입니다. 비과세 한도에 대해서도 꽤 많은 문의를 받고 있어요. 이 비과세 한도 150만 원이 끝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들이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비과세 한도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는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이에요. 월 150만 원 이하, 그럼 1년에 1,800만 원 이하가 되겠죠? 그리고 5년 납입 이상, 10년 이상 유지 후 연금을 개시했을 때, 또 선납은 6개월 한도 이내입니다. 자, 두 번째는 월 적립식 외 저축성 보험이에요. 끝에 외가 하나 붙었죠? 총 납부 금액이 원금 1억 원 한도로 들어가면 되고요. 10년 이상 유지하는 조건입니다. 1억 원 이하라면 일시 납입을 하든 5년, 7년, 10년, 뭐 20년 이렇게 나눠서 납입을 하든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1억 원 일시납과 월 83만 원씩 10년 납입을 했을 때의 비교를 같이 도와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린 비과세 한도 두 가지가 있었죠. 한 달에 150만 원 한도, 그리고 1억 원 한도. 이 두 가지는 각각 개별로 비과세 한도를 측정하기 때문에 두 가지 형태의 연금보험을 동시에 가입해서 비과세 혜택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MS금융 온라인 연구소는 이러한 점들을 모두 활용하기 때문에 가입을 많이 도와드리고 있는 거죠. 17년도 4월 이전에 가입한 연금보험은 비과세 한도에 누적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가입한 연금보험이 있어서 내가 준비를 못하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은 필요가 없다는 거죠. 노후 연금을 대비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늦지 않게 추가로 최저보증 연금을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변액보험이지만 이 변액인데도 최저보증이 된다고요? 위험한 거 아닌가요? 주식시장에 따라 손실이 나진 않나요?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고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맞는 말씀이에요. 기존의 전통적인 변액보험은 주식이나 펀드 수익률에 따라서 연금액이 들쭉날쭉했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최저보증 연금보험은 바로 변액에다가 최저보증 옵션이 결합된 특별한 구조입니다. 연금을 산출할 때 기준이 되는 연금 기준 금액은요, 두 가지 중에서 좀 더 큰 금액으로 산출이 됩니다. 첫 번째는 최저보증 이율로 계산이 된 금액이고, 두 번째는 계약자 적립액이라고 불리는 변액 운용 결과에 따른 금액이에요. 쉽게 말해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연금액은 최저보증 이율로 산출된 연금액이고 이보다 더 낮아질 수가 없는 최저 기준입니다.
만약에 펀드 운용 수익률이 더 좋아진다면 연금액은 이 기준보다 더 높아질 수 있는 추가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겠죠. 즉, 수익률이 낮더라도 최저보증이 되기 때문에 손실 걱정 없이 연달리 7에서 8%가 적용된 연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구조예요. 단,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요, 해지하는 경우에 해지환급금은 최저보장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경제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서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입을 해야 된다는 건 꼭 명심해 주세요.
본 광고는 생명보험협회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연금 수령액은 얼마나 나올까요? 저희 MS금융 온라인 연구소의 팩트체크 전문가팀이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150만원씩 10년 납입과 83만원씩 10년 납입으로 준비하는 233만원 플랜을 모두 비교했습니다. 금융소비자보호법 업무광고 심의 규정상 회사명을 직접적으로 언급할 수 없는 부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금융소비자보호법에 의거하여 정식 심의를 받지 않는 매체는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 필수 안내사항이 있는 심의필 번호를 꼭 참고해주세요. 비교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두 가지를 한 번에 가입해도 모두 비과세 적용이 됩니다. 먼저 30세 남성 기준입니다. 한 달에 150만원씩 10년 납입하고 65세부터 연금을 받는다면 연금 개시 시점까지 쌓인 최저연금 기준 금액, 쉽게 말해서 원금 플러스 최저보증 이율로 쌓인 이자는 얼마나 모였을까요? 표에 나오듯 A사는 5억 3,160만원 정도입니다. 연금 수령액은 3,098만 1,648원으로 산출이 되었죠. 65세부터 100세까지 1년마다 받는다면 총 35회죠. 35년 동안 총 받는 총액은 10억 8,435만 7,680원입니다. 예, 간단하게 10억 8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 B사의 연금 수령액은 3,043만 원. 그리고 C사의 연금 기준 금액은 5억 3,152만 원으로 아까 A사보다 조금 더 낮습니다. 하지만 연금 수령액은 약 3,164만 원으로 비교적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었죠. D사의 연금 수령액은 3,451만 6,845원으로 가장 높았고요. 연금 기준 금액 또한 5억 5,852만 5천 원으로 높았습니다. 자, 1억 원 한도로 준비하는 83만 원 플랜은요. A사 약 1,714만 원, B사는 1,684만 원이죠. 그 다음에 다음 C사는 1,751만 원, D사는 1,909만 원씩 받을 수 있었습니다. 표를 자세히 보면 이 최저보증 이율을 적용해주는 기간과 이율들이 다 상이하죠. 단순히 어디 회사는 최저보증 이율 연달리 8%래, 어디는 또 7%래, 이러한 이야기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쌓여있는 연금 기준 금액, 쉽게 원금 플러스 이자만 본다면 A사가 C사보다 더 많이 받아야 되겠죠. 하지만 실제로는 C사가 더 많은 연금액을 받을 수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동일하게 연달리 7%라도 몇 년간 적용시키고 또 이후에 나눠지는 지급률 비율에 따라서 연금액은 천차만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회사마다 최저보증 이율을 적용시키는 기간, 퍼센티지가 다른데 이율로 쌓인 원금과 이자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나눠주는지에 따라서 실제로 받는 연금 수령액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이고, 결과적으로 30세 남성이라면 D사가 가장 높습니다. 저희 MS금융 온라인 연구소는 단순히 높은 이율만 쫓진 않아요. 여러분들의 조건에 맞게끔 가장 유리한 실제 지급액이 가장 높은 회사를 찾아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에 지급여력 비율 보이시죠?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짜 중요하거든요. 자, 이어서 40세 남성입니다. 150만원 플랜 65세부터 연금 수령액은 A사 약 2,407만원, B사 2,357만원, C사 2,521만원, D사는 2,517만원, 83만원 플랜은 A사 약 1,332만원, B사는 1,304만원, C사는 1,395만원, D사는 1,392만원입니다. 앞서 30세 남성 기준에선 D사가 가장 높았죠. 하지만 40세 남성부터는 C사의 연금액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처럼 특정 회사의 상품이 고정적으로 정답은 아니에요. 준비하시는 시점의 상품에 따라서 상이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실제로 가입하실 분들은 문의 주시면 비교 후에 가입 도와드리겠습니다. 표에 90세까지 받으면 혹은 100세까지 받으면 연금 수령액이 총 얼마나 정도를 받을 수 있는지 표시해 뒀으니까 화면 잠깐 이제 스페이스바 눌러서 멈춰 두시고 아, 이 정도 받는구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방금 전에 제가 90세까지 100세까지 받았을 때 얼마 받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이 최저보증 연금들은 모두 종신형 지급 형태이기 때문에 사망 시까지 연금을 수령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필수 확인 사항을 말씀드릴 텐데요. 바로 회사의 안정성입니다. 연금을 당장 내일 받으려고 가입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없으시죠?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라도 최소 10년, 길게는 30년, 40년 뒤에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연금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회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희 MS금융 온라인 연구소는 연금을 추천드릴 때 단순히 수익률, 쉽게 말해서 연금액이 높은 회사만 보는 건 아니에요. 금융감독원에서 공시하는 킥스라고 하는 지급 여력 비율표를 보시면요. 각 보험사별로 이 수치가 모두 천차만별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금감원에서 공고하는 수치는 150% 이상입니다. 만약 현재 이 수치가 비교적 낮은 특정 회사들이 있다면 아무리 연금 수령액이 많더라도 저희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기가 어렵다 생각합니다. 물론 요즘 뉴스에 나오듯 보험회사가 파산하기 예정일 때는 최대한 다른 보험사들에서 계약 이전을 해주고요. 또 하나의 안전장치로 예금자 보호 제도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연금은 짧게 가져가는 상품이 아니죠.
10년, 20년, 길게는 3, 40년 뒤에까지도 안전하게 지급될 수 있어야 비로소 진짜 연금이라 생각합니다. 이처럼 지급여력 비율과 같은 회사의 재무 건전성은 연금 선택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담을 통해 보다 직설적인 회사 상황과 현재 시장 정보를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납부 방식이에요. 정말 나에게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거죠. 연금 가입 시의 납부 방식 또한 매우 중요한 선택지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월 적립식 저축성 보험으로 월 150만원 가입과 더불어 월 적립식 외 저축성 보험을 비과세 코드로 선택을 했을 땐 1억 원 한도의 일시납 연금을 가입시켜드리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하지만 25년도 3월 이후부터는 일시납입에서 연금 수령액이 높은 상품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1억 한도를 5년, 7년, 10년으로 나눠내는 방법으로 연달리 7, 8%의 상품을 선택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죠. 이것이 바로 150만원 플러스 166만원, 150 플러스 83만원으로 가입하는 233만원 플랜 또는 316만원 플랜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월납과 일시납 중에 뭐가 정답이냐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요. 1억 원 한도로 선택하시는 분들 중에 한 번에 넣어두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러나 저희는 동일한 시점에서 연금을 개시한다면 개인적으로 10년 납입과 같은 월납 방식을 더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살다 보면 생각지 못한 순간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아파서 병원비가 나간다든지 급하게 자금이 운영돼야 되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최저보증 기능이 들어간 일시납 플랜은 현재 5%의 연달리 이율밖에 없습니다. 근데 월납으로 가입하게 되면 연달리 7, 8%까지 갈 수 있다 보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일시납으로 굳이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 번에 큰 돈이 묶여있기보단 현실적으로 나의 경제 상황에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시고 저와 함께 선택해 보시죠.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최저보증 연금보험의 놀라운 장점부터 지급률, 사업비, 비과세, 그 다음에 변액의 구조, 회사의 안정성, 납부 방식 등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될 모든 필수 정보들을 팩트체크해드렸습니다. 이 보험사가 워낙 많고 각 회사마다 연금 지급률이나 세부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혼자 비교하기에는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혹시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조건을 1대1 맞춤 설계형으로 비교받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 상단에서 연락처 보이죠? 그리고 댓글 고정에도 저희 전문가팀이 있는 카카오톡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저희 팩트체크 전문가팀이 직접 여러분의 상황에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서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든든한 노후를 위한 MS금융 온라인 연구소의 이민수 대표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협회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